안녕하세요, 스톰입니다. 이번엔 2차 이 Let's Play 맥도날드 이거 저 두 개씩 갖고 왔는데요. 다음에는 뭐 두 개 하나 두 개 더 갖고 올게요. 자, 이번에는 먼저 이 맥도날드 상자랑 햄버거랑 옥수수 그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거 뭐 조립했는데 한번 볼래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여기 뒷모습이 똑같네요. 자, 이렇게 다 똑같아요. 자, 그 다음 이렇게 뜯으면, 뜯을 때, 여기 열 때 좀 조심해야 돼. 이거 그러다 뜯어져요. 그 다음, 짜잔! 어머네! 귀여운 옥수수가 나왔어요. 좋아요. 그리고 또 이거는 왠지 케첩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짜잔! 어머! 귀여운 햄버거가 들어있네요. 좋아요. 자, 아무튼 먼저 이렇게 박스랑 햄버거, 옥수수, 케첩 이런 거 맞고요. 마지막 햄버거 이거 배달. 이건 어떻게 하는 거죠? 오, 이렇게 뭐 햄버거랑 케첩, 옥수수를 주는 거죠? 아, 이렇게 여는 거군요. 너겟, 음료수, 옥수수 나왔습니다. 햄버거, 케첩, 옥수수 나왔습니다. 음료수, 너겟, 옥수수 나왔습니다. 햄버거, 케첩, 옥수수 나왔습니다. 너겟, 옥수수, 음료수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뭐 예쁘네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오, 뒷모습은 오토바이 생겼네요. 오, 바퀴는 없어요. 윗모습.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뭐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이 Let's Play 맥도날드 2차를 이거 두 개를 한번 소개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 더 신나는 장난감으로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